이엑스 삼십 씨씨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옆면으로 왔을 때 가장 잘 드러납니다. 이엑스 삼십에 비해서 일 점 구 센티미터가 이렇게 전고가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착좌감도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요. 앉았을 때 조금 차가 좀 올라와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타이어도 한번 보면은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앞이나 뒤에 이제 블랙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타이어 휠도 보면은 매트한 블랙 색상의 디자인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특징이 이 사이드 미러가 보면은 이렇게 frameless입니다. 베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운전할 때도 조금 더 편리하게 그렇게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충전구는 이렇게 뒤쪽에 자리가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런 위치에 충전구가 자리 잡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크로스컨트리라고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모습, 이렇게 C필러 쪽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